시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니, 사람 수가 몇 명인데 목소리가 이거밖에 안 돼요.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그렇지. 저희는 이렇게 즐거움과 즐거움을 더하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활동하고 있는 타악그룹 언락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흥겨운 풍물놀이를 가지고 한번 놀아봤는데 어떻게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그렇지. 이렇게 악기 덩기덕 쿵더러러러 하고 함께 놀아봤으니 이번에 이놈을 가지고 한번 놀아보려고 하는데 우리 이거 뭔지 아세요? 그렇지. 여기는 좀 아시는 것 같은데 여기는 모르시죠? 우리 여러분들이 몰라하는 것 같으니까 내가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도록 하겠네. 이놈으로 말할 것 같으면 해가 쨍쨍 내려지는 날 이놈을 이렇게 머리에 턱 하고 올리면 양산이 될 것이고, 아 또 이렇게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날 이놈을 다시 이렇게 머리에 턱 하고 올리면 뭐가 될까요? 그렇지, 우산. 영어로 umbrella. 오케이? 그리고 또 이렇게 땀이 주룩주룩 내리는 날 이놈을 이렇게 살랑살랑 붙이면 그렇지, 부채. 어, 아우 졸려. 이거 머리가 갖다 대버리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베개. 이놈을 가지고 한번 신명나게 재주를 부려보면은 버나라는 물건이 됩니다. 뭐라고요? 네, 버나가 됩니다. 다시 한번 뭐라고요? 그렇지. 이 버나를 가지고 한번 흥겹게 놀아보려고 하는데 또 이놈이 얼마나 신통방통한 물건인고 하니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박수 소리가 없으면 도통 돌아가질 않아요. 그렇지. 이렇게 박수를 쳐주셔야지. 아, 여기 어르신들이 공연을 많이 보셨네. 그렇지. 센스가 아주 좋아. 그렇지. 이렇게 박수를 많이 쳐주면 이놈이 아주 뺑글뺑글 돌아갈 것이고, 뭐 박수를 치는 둥 마는 둥 이렇게 팔짝 딱 켜고 보는 둥 마는 둥 하면은 뭐 이놈도 돌아가다 말겠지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 한번 힘입어서 돌려다 보는데 꼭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었다. 때려라! 박수! 그렇지! 홀씨와! 홀씨와! 홀씨고! 자, 이쪽 계신 관객분들 향해서 한번 얼씨고! 자, 요 반대쪽! 얼씨가! 허야! 우리 마지막 가운데! 얼씨가! 그렇지!
얼씨구. 자, 박수! 그렇지, 박수! 아따, 좋다 그려! 시. 어때, 여러분 잘해요? 벌써 놀라긴 아직 이른데 지금 재주가 한 삼만 가지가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그렇지. 이제 이놈을 가지고 한번 간단하게 놀아봤는데 이번엔 이놈들로 가지고 한번 놀아보려고 하는데 우리 이거 뭔지 아세요? 그죠? 우리 어르신들 그거 많이 보셨죠? 그치? 이 곰방대, 이 곰방대를 가지고 한번 재주를 부려다 보는데 이놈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쭉쭉 올라가 가보는데 꼭 여기까지 올라가는 것이야. 내려라! 얼씨구야! 얼씨구야! 자, 이번엔 두 개로다가, 아이고. 그렇지! 얼씨구야! 아이고. 자, 이번에 이놈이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 하니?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만 한번 올려다 보는데 그 전에 한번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 한번 들어봐야겠어요. 박수! 그렇지. 얼씨구. 그러면 자, 여러분들 박수 소리만 한번 올라가 보는데 조금 더. 얼씨구야! 얼씨구! 아이고야!
쉬. 어때, 잘하죠? 그렇지. 이렇게 박수를 많이 쳐주니까 여기 있는 저희도 또 덩달아 신명이 납니다. 자, 이놈을 가지고 내가 한번 혼자 놀아봤는데 내가 이거 혼자 놀라고 하니까 이게 또 재미가 없어. 자고로 놀이란 같이 놀아야지 놀이가 아니겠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내가 한번 무대에서 신명나게 한번 놀아보겠다. 있어요? 어디 어디? 우리 학생? 우리 학생 무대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자, 우리 친구 여기 이쪽 보고. 자, 앞에 보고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뭐 재주가 있어요? 잘하는 거. 뭐 내가 춤을 잘 춘다. 없어요? 한번 나와보고 싶었어요? 그렇지. 그럴 수도 있어. 그러면은 우리 친구와 한번 번화를 주거니 받거니 한번 놀아보는데 꼭 이렇게 하는 것이었다. 때려라! 자, 받고 양손으로 셋 세면 던져주면 돼요. 알겠죠? 셋 세면 저한테 던져주면 돼요. 자, 박수 우리 친구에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던져. 와, 얼씨구야. 자, 앞에 보고 인사. 자, 내가 또 한번 해보고 싶다. 내가 또 한번 해보고 싶다. 네, 우리 어르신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야. 자, 앞에 보시고 인사. 인사. 안녕하십니까. 그렇지. 자, 저한테 던, 던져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던져. 얼씨구야. 와, 얼씨구야. 자, 앞에 보시고 감사합니다. 자, 또. 네. 손실로. 자, 다시 한 번 더 박수! 자, 자, 우리 옆에 아까 친구 카메라 보고 뿌이 포토타임. 그렇지. 자, 다시 정면 보고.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얼씨구야. 얼씨구. 아이고. 시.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한 명씩 다 받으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끝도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한꺼번에 우리 한꺼번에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요 놈을, 이 놈은 너무 작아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통 이러면 박수 쳐줄 것 같은데, 그렇지. 아이씨고야. 내가 이놈을 가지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한번 놀아보려고 하는데 이놈을 그냥 돌리면 또 재미가 없지. 그래서 이놈에 여러분들의 꿈 또는 소망, 근심, 걱정거리를 담아가지고 하늘에 한번 날려다 보는데, 우리 여러분들 소원거리 있으시죠? 걱정거리도 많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가, 다 같이 한번 툴툴 털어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놈을 가지고 한번 놀려다 보는데 꼭 이렇게 하는 것이었다. 때려라! 자, 박수! 얼씨구야! 이야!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얼씨구야! 자, 아, 아, 얼씨구야! 한 번 더! 얼씨야! 박수! 얼씨구야! 얼씨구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